성경 퀴즈 창세기. 창세기의 첫 번째 단어는 태초에. 하나님이 첫째 날 창조하신 것은 빛. 생명이 있고 움직이는 피조물은 몇째 날에 창조했나요? 다섯째 날. 다섯째 날에 창조한 바다에서 가장 큰 피조물은 고래. 사람은 몇째 날에 창조했을까요? 여섯째 날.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누구의 형상으로 창조했나요? 자신의 형상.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첫 번째 명령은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 하신 일은 안식. 하나님이 사람을 무엇으로 창조하셨나요? 흙. 하나님이 에덴 동산 중앙에 두신 두 나무는 생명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에덴에서 나온 네 강 중에 지금 현재도 존재하는 강의 이름은 유프라테스 강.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말한 나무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처음에 모든 살아있는 피조물의 이름은 누가 지었나요? 아담. 여자는 무엇으로 만들었나요? 아담의 갈비뼈. 하나님이 아담을 위해 만드신 첫 번째 여성의 이름은 이브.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짐승은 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게 한 존재는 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고 가장 먼저 깨달은 것은 벌거벗음. 아담과 이브가 가장 처음 행한 일은 무화과 잎으로 앞치마를 만듦. 아담과 이브는 왜 주 하나님을 피하여 숨었을까요? 벌거벗었기에 두려워서. 뱀에게 속은 사람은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여자. 지금까지도 여자가 상고의 고통이 따른 이유는 선악과를 먹었기에. 사람이 수고하고 결국 죽어 흙으로 돌아가는 이유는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만들어 입힌 옷은 가죽옷. 하나님이 사람을 에덴에서 내쫓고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한 존재는 화염검을 가진 그룹. 가인의 아우는 누구인가?
아벨. 가인이 하나님께 드린 제물은? 땅의 소산. 가인이 죽인 동생의 이름은? 아벨. 최초의 살인자는 누구인가? 가인. 최초로 도시를 세운 사람은 누구인가? 가인. 최초로 세워진 도시의 이름은 무엇인가? 에녹. 인류 최초로 일부 이철을 둔 사람은? 라멕. 인류 최초로 악기인 하프와 오르간을 연주한 사람은? 유발. 인류 최초로 놋과 쇠를 잘 다루는 장인은 누구인가? 두발가인. 아담은 몇 년을 살고 죽었을까요? 구백삼십 년. 죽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다 하늘로 올라간 사람은? 에녹. 창세기에 기록된 가장 오래 산 사람은? 므두셀라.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해 낳은 자식은? 거인들. 방주는 어떤 나무로 만들어졌나? 고펠나무. 방주의 안팎으로 물이 스며들지 못하도록 무엇을 칠했나? 역청. 방주의 길이는 얼마인가? 삼백 규빗. 방주의 너비와 높이는 얼마인가? 오십 규빗, 삼십 규빗. 방주는 몇 층으로 만들어졌나? 삼 층. 홍수가 시작될 때 노아의 나이는? 육백 세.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은 모두 몇 명인가? 여덟 명. 비는 며칠 동안 밤낮으로 왔었나? 사십 일. 홍수가 땅 위에 며칠 동안 머물렀는가? 백오십 일. 방주가 안착한 곳은 어디인가? 아라랏산. 방주의 창을 열어 제일 먼저 내보낸 새의 이름은? 까마귀. 올리브 잎사귀를 물고 온 새의 이름은? 비둘기. 땅이 마름 날짜는 언제인가? 이월 이십칠일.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께 번제 헌물을 드림. 살아서 움직이는 동물의 고기를 먹게 한 시기는 언제부터서인가? 노아 홍수 이후로. 노아의 홍수 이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표시는 무엇인가? 무지개. 무지개 언약은 누구와 세운 영존한 언약인가?
모든 살아있는 피조물. 가나안의 아버지는 누구인가? 함. 노아의 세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가? 셈, 함, 야벳. 노아에게 저주받은 사람은 누구인가? 가나안. 노아는 몇 살까지 살다가 죽었는가? 구백오십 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